안녕하세요. 용인시 청소년 수련관 청소년 홍보기자단 박유영입니다. 오늘은 그릇을 만들러 죽전동에 있는 도자기 공방에 왔는데요. 실생활에 사용하는 그릇을 만든다고 생각하니까 신기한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체험을 도와주실 선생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죽전동에서 세라믹 핸드페인팅 공방 컬러웍스를 운영하고 있는 서한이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을 만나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그럼 오늘 만들 그릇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희가 오늘 만들 거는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을 하는 접시와 그리고 저희가 음료나 우유 같은 걸 많이 마시는 컵을 두 가지를 만들 겁니다.
그러면은 오늘 만들 그릇에 대해서 특별히 유의사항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접시를 잡을 때는 다른 것보다 지금 이 두 가지는 흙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쉽게 깨질 수가 있고 지금 제가 살짝만 압력을 가해도 금방 깨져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작업을 할 때 그림을 그릴 때는 접시는 이렇게 손바닥으로 받치고 우리 아기 다루듯이 그렇게 살살 조심스럽게 다뤄주시면 되고요. 컵은 또 좀 다른 게 지금 손잡이와 이렇게 본체가 있잖아요. 근데 본체와 손잡이는 지금 따로따로 만들어서 붙여놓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손잡이를 잡으면 구워졌을 때 깨져나오거나 작업을 하는 도중에 손잡이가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조심하기 위해서 작업을 할 때는 이렇게 본체만 잡고 작업을 해서 완성을 하는 걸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그릇을 만들어 볼 텐데 밑그림은 어떻게 그리나요?
네, 지금 제가 컵보다는 접시를 가지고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 유영 친구가 할 거니까. 이렇게 도화지처럼 하얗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연필을 가지고 연필과 그 다음에 지우개는 사용을 안 할 거예요. 왜냐하면 지우개는 너무 주변으로 날려서 지저분해질 수가 있고 만약 상대편에 우리 친구가 있다고 하면 얼굴에도 묻을 수 있으니까 지우개 대신 저는 휴지를 사용을 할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유영 친구가 만약에 어떠한 표정을 그리고 싶어요. 나의 얼굴 표정, 나의 상태는 지금 화가 났어. 화가 났는데 웃고 있네요. 잘못 그렸어요. 이럴 때 휴지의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살살살 지워주면 깨끗하죠. 근데 여기 흔적은 좀 남아있어요. 하지만 이 연필은 가마에서 구워지면 다 타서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색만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걱정 안 하고 우리 유영 친구의 머릿속에 있는 좋은 생각들 아니면 그리고 싶은 그림들 그걸 계획을 해서 여기다 표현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유영 친구도 그림을 그리고 저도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우리 친구들이 학교에서 공부하는 거랑 똑같아요. 아무것도 되어 있지 않은 거 저희가 선생님한테 배워서 뭔가를 습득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계획을 세워서 공부를 하듯이 그림도 똑같거든요. 지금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머릿속으로 일단 계획을 세워요. 계획을 세워서 나는 만약에 구름을 그리고 싶다. 구름을 그리고 구름이 오는데 나는 밑에 꽃이 피고 싶어. 그러면 꽃을 간단하게 그리셔도 돼요. 이거는 누구의 간섭이나 누구의 터치를 받지 않는 오로지 나만이 그려서 나만이 간직을 하고 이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그런 그릇을 만드는 거니까. 유영 친구, 우리 다 밑그림을 그렸으면 색을 칠을 해보도록 할까요?
네.
지금 세라믹 핸드 페인팅을 하면 다소 생소할 수도 있는데 저희가 일반적으로 쓰는 종이에다가 쓰는 그런 물감하고 비슷해요. 그래서 컬러도 이렇게 다양하게 여러 컬러가 있어요. 이거는 우리 친구들 보여주고 싶어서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저희가 색칠을 하는 거는 수채화처럼 그림 그리는 거와 비슷해요. 그래서 이렇게 물통과 팔레트를 준비를 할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수채화 시간에 쓰는 붓도 이렇게 준비를 해서 그림을 그릴 거거든요. 어떤 컬러를 쓰고 싶어요?
저는 일단 이 눈 부분을 색칠할, 네, 빨간색 하고요.
강조를 하고 싶죠? 네. 네.
그리고 하늘 부분 색칠할 하늘색 하고,
빨간색하고 이렇게 하늘색하고 저희가 일반적으로 미술 시간에 쓰는 물감처럼 색이 비슷하죠. 물감을 덜기 전에 한번 흔들어주고 그 다음에 팔레트에다 원하는 컬러를 이렇게 짜줍니다. 이거는 원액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저희가 물을 조금 섞을 거거든요.
궁금한 게 있는데 여기 이 테두리를 잡아야 되잖아요.
네. 그쵸. 맞아요. 아까 연필은 어떻게 된다 그랬죠?
연필은 색이 지워진다고.
네, 타서 없어진다 그랬어요. 가마가 1250도 고온에서 구워지게 돼요. 근데 희한하게도 도자기 전용으로 나온 이 물감만 살아남아 있고요. 우리 연필선은 안타깝게도 사라집니다. 그래서 그러면 연필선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테두리를 한 번 더 따야 될 것 같아요.
그쵸. 테두리를 그려줘야 돼요. 테두리는 특별하게 원하는 컬러가 있지 않으면 거의 검은색으로 아이고야 마무리를 해요. 그래서 제가 검정색을 조금 덜어줄 건데 아까 원액이라 그랬죠?
네.
여기다가 물을 섞을 거예요. 물을 섞어서 조금 우유 정도? 그 정도의 농도가 되면 색을 칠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하고 색을 칠할 때 주의사항이 있어요. 어떤 게 있냐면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이런 접시처럼 매끄럽게 나오려요. 유영 친구가 한번 만져볼까요? 거친 거 없이 굉장히 부드럽고 매끄럽죠?
네.
이렇게가 나오려면 너무 색을 많이 올리면 안 돼요. 우리 친구들이 나는 이 색 너무 좋아요, 너무 예뻐요 해서 여러 번 올리다 보면은 구워서 나왔을 때 이 표면이 흙 도로처럼 그렇게 거칠거칠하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은 내지 말고요.
네.
선생님 물감이 아까워서 그런 거는 아니고 적당하게 한 두세 번 정도 색을 올린다고 생각을 하고 색칠을 해주시면 돼요. 지금 유영 친구가 어떻게 쓰려고 하냐면, 자, 보세요. 우리가 학교에서 미술 시간도 똑같아요. 해서 바로 올라가게 되면 지금 어떻게 돼요? 물방울이 떨어지려고 그러죠.
네.
이러면 안 돼요. 이렇게 묻힌 후에 붓끝을 뾰족하게 해야 물기가 안 떨어지겠죠. 그래야 내가 원하는 곳에 정확하게 색을 칠할 수가 있으니까 그 점만 색칠할 때 유의해 주세요. 세라믹 핸드 페인팅은 일반 종이랑 달라서 얼룩이 생길 수 있어요. 그게 핸드 페인팅, 핸드메이드의 묘미거든요. 근데 저 얼룩 싫어요, 싫어요. 안 됩니다. 이건 <laughs> 얼룩이 생길 수밖에 없으니까 괜찮아요. 어느 방향이든 상관은 없고요. 꼭 정해져 있지 않아요. 오히려 이렇게 하면 일정한 패턴이 생기죠. 이게 오히려 보기가 싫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잔디는 어쩌죠? 물론 결도 있지만 그 전에 밑바탕은 그냥 흐트러져 있어요. 누가 뭐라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편안하게 우리 유영 친구가 칠하고 싶은 대로 편안하게, 대신에 조금 붓터치를 빨리 해주시면 돼요. 그래야 얼룩이 조금 덜 남아요. 그게 얼룩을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테두리가 남아있죠.
네.
테두리는 아까 어떻게 해야 된다고 제가 설명을 했을까요?
좀 진하게
네, 맞아요. 진하게. 그리고 붓끝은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죠?
뾰족하게.
맞아요. 붓끝을 세워서. 네. 네. 붓이 한결 더 편하게 되죠?
네.
네, 유영 친구, 지금 우리가 테두리를 칠을 할 건데 그 칠을 하기 위해서 붓으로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손으로 돌려가면서 칠을 해도 돼요. 그럴 수도 있지만 우리가 손물레라고 하는 도구가 있거든요.
네.
그걸 이용을 해서 한번 해볼게요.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우리 유영 친구 한번 들어봐 주겠어요?
네. 오, 생각보다 무거운데요.
굉장히 무겁죠? 유영 친구 앞에다 놔주세요.
조금 많이 사용해서 지저분하긴 하지만 이렇게 놓고 이거를 우리 유영 친구가 맨손으로 한번 돌려볼게요.
네.
네, 이렇게 돌리게 되고 만약에 붓을 오른손으로 잡았다고 하면 연습을 해볼게요. 얘를 돌리고 이렇게 대고 있으면 원이 그려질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러면 이 물레는 이렇게 올려놓고 색을 칠하는 그런 도구를 사용을 하게 되거든요. 제가 붓을 새로 가지고 왔어요. 지금 이 붓을 사용해도 되기는 하지만 조금 더 큰 붓의 도움을 받아서 좀 더 넓은 면적을 칠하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물레를 돌린 후에 붓을 대고서 있으면 신기하게도 우리가 원하는 물감이 여기에 묻어져서 나와요. 그리고 사용을 하는 물감의 농도는 저희가 채색할 때보다는 조금 연하게, 그래서 물을 조금 더 넣어줬어요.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유영 친구 완성이 됐고요. 자, 유영 친구 우리 뭔가 빠진 것 같지 않아요? 가마가 얼마나 할 것 같아요?
가마요?
네. 유영 친구가 생각하는 그릇을 굽는 가마는, 가마라고 하는 거는 얼마나 할까요?
되게 클 것 같아요.
되게 클 것 같죠? 그러면 그 큰 가마 속에, 큰 거는 맞아요. 큰 가마 속에 접시가 들어가면 유영 친구 건지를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요?
그림 그린 걸 보고.
그림 그린 거 선생님만 봐요. 우리 유영 친구가 와서는 찾아갈 수 있지만 그림 그린 건 선생님만 보는데 이거 누가 그렸지? 이거 내가 그린 건가? 아, 내가 가져야 되겠다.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아, 뒤 이름.
그쵸? 근데 거기에다가 물감을 안 한 것 같아요.
아,
자, 그러면 돌려서 여기다 유영 친구 이름을 마저 완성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보다 붓터치가 훨씬 부드러워지고 편안해졌어요. 유영 친구 다음에도 또 와요.
네. <laughs> 이제 제 그릇은 다 끝났으니까 선생님의 컵도 한번 보고 싶어요.
유영 친구 하늘의 뭉게구름 아니죠?
네.
그런 느낌으로 표현이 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선생님 그런 식으로 하고 싶어서 하고 있는데. 자, 이렇게 제 것도 채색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유영 친구가 유심히 쳐다보고 있었는데요. 자, 저도 이렇게 해서 밑에 이름까지 컬러웍스 저희 공방 이름까지 다 해서 끝을 냈어요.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그러면은 이거를 전자레인지나 아니면 다른 데 사용해도 되는 건가요?
네, 네.
당연히 되겠죠. 왜냐하면 지금 저희가 사용을 한, 지금 체험한 이 그릇들은 1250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고온에서 압축이 돼요. 압축이 되니까 단단하고 그리고 사이즈가 실은 살짝 줄어요. 한 10% 정도? 그런데 그거는 대신에 전자레인지나 식기세척기 오븐 다 사용 가능하답니다. 그래서 오븐에다가 피자를 올려서 데워 먹어도 되고 컵에다가 우유를 넣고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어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전혀 문제가 없고 이 색이 또 혹시나 인체에 유해할까? 아니면 색이 나올까? 걱정 1도 안 하셔도 됩니다. 아셨죠? 지금 유영 친구랑 같이 접시와 저도 컵을 이렇게 해봤는데 유영 친구 오늘 이렇게 체험을 해본 거는 어땠어요? 재미있었나요?
네, 어쨌든 사실 막 쉽게 할 수 없는 경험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해서 신기했고 또 생각보다 재미있고 간단하게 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다행이다. 저도 유영 친구가 즐겁게 작업하는 모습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너무 즐겁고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